방금 전까지 한 거를 그대로 돌리면 이제 수동 제어 쪽은 다 프로그램이 된 거죠. 네, 수동 제어 쪽의 동작은 다 잡았고, 이제는 현재 위치 입력과 그 입력된 위치로 이동시키는 방법, 그리고 롬에 세팅된 값을 롬에 그 위치 결정 모듈에 롬에 저장하는 방법, 요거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일 위치의 자리를 위치 결정 모듈에 버퍼 메모리에 입력하는 코드를 짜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거 그 위치 입력하는 걸 프로그램을 하려면 내부 어드레스를 다 알아야 되는데, 전에도 잠깐 설명을 했지만
이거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티 이천 번 일 축에 축 일에 축 일에 지령 속도 위치 결정 어드레스는 이천육 번에 기록을 하면 되는 거고, 위치 결정 모듈 안에 어드레스에, 그리고 일 축의 step number one, step number one의 속도는 이천사 번지에 저장을 하면 되는 거고, 기타 위치 결정 식별자라든지 아니면은 뭐 그 결정 방식 이런 것들은 그 나머지 데이터 저장을 하면 됩니다. 근데 이 번지를 다 기억할 필요는 없고, 일 번 데 여기서 말하는 요 일 번 데이터, 요 일 번 데이터가 의미하는 바는 여러분들이 이 엑셀 테이블로 일 축 데이터를 아까 이렇게 기록을 했었잖아요. 그 여기 지금 넘버 일이라고 돼 있죠. 넘버 일이라고 되어 있는 요 부분이 이 어드레스에 매칭이 된다는 거죠. 이해됐어요? 어, 그리고 여-, 만약 여기에 이 번에 이천십 번지부터라고 하면 요 이천십 번지부터는 요 이 번 데이터가 이천십 번지부터가 저장이 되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여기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그 오만이라고 입력을 했잖아요. 근데 이게 positioning address죠. 넘버 일 번의 positioning address가 오만이지 않습니까? 그럼 정확하게는 오십만입니다. 점 영까지 저장이 되기 때문에 그 이 오십만이라는 데이터가 어디에 저장이 되냐? 위치 결정 어드레스 일 번의 위치 결정 어드레스에 이천육하고 이천칠 번지에 저장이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수동으로 어떤 위치 값을 저장을 해야겠다. 그러면은 저 어드레스에, 즉 이천육, 이천십육, 이천이십육 여기에 저장을 시켜놓으면 되겠더란 얘기입니다. 이해됐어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이 프로그램 짜놓은 게 어, 교재에 교재의 페이지로는 백육십이 페이지부터 있습니다. 그래서 백육십이 페이지를 참고해서 프로그램을 짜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위치 일부터 위치 칠까지 입력을 하는데, 우리가 이제 창고는 원래 세, 세 칸밖에 안 되죠. 창고에 단수는 삼 단밖에 안 되는데 물건을 그냥 갖다 놓는 게 아니라 어, 착지 위치에서 약간 위쪽까지 이동을 한 다음에 물건을 내려놓도록 아래로 하강을 하고, 그래서 맨 위에 있는 거를 일 번 위치, 그 다음 위치를 이 번 위치, 어, 이 번 가운데 있는 창고의 중간쯤에를, 중간쯤에를 여기를 삼 번 위치 하고, 창고 가운데 창고를 사 번 위치, 이 부분을 오 번 위치, 맨 밑에 부분을 육 번 위치로 가정하자. 서로가 약속을 하자. 이렇게 해놓고 프로그램을 짜자, 짜자는 얘기예요. 그리고 컨베이어 벨트 위, 여기 컨베이어 벨트가 있으면 이 컨베이어 벨트 위에서도 물건을 집어야 되는데, 이 컨베이어 벨트 위에 물건을 잡는 위치는 칠 번으로 하자 라고 미리 약속을 하고 프로그램을 짜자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네. 물건을 갖다 놓을 때 그냥 이 창고 턱에 맞춰서 물건을 갖다 놓게 되면 걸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좀 높이 올라가서 물건을 이-, 이동시키고, 이동시킨 다음에 하강을 creep speed로, 늦은, 약간 느린 스피드로 창고에 물건을 갖다 대고, 그 다음에 흡착을 off시키고, 다음에 올리고 빼겠다는 얘기예요. 이해됐죠? 그래서 만약에 터치에서 H 위치 일 입력, 입력 버튼을 누르면 에프 팔 번 move hexa 십육 진수 에이치 일 빵빵, 이 값을 어디에 넣을 거냐면은 유식스에, 이거는 그 전역 변수로 설정이 안 되어 있습니다. 일일이 다 설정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유식스에 지 이천 번지에다가 저장을 시킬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에프 팔 번 double move 어, K, 교재는 지금 십만으로 해놨네요. 속도가 좀 느릴 겁니다 아마. 그 처음이기 때문에 좀 느린 속도로 제어를 할게요. 이게 속도값이죠. 유식스에 유식스에 지 이천사. 음, 지금 이게 속도값을 double move K K의 십만을 이천사 번지에다 저장. 요게 이제 속도입니다. 속도. 속도를 저장을 시킨 거고, 그 다음에 위치값 그냥 복사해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이천육 번지에다 입력을 할 건데요. 서보 현재 위치네요. 현재 위치값은 전역 변수로 잡아놨기 때문에 서보 현재 위치값을 유식스의 지 이천육 번지에다가 저장을 시킬 겁니다.
어.
공간이 작아서 그래요.
네, 공간이 작아요. 앞에 있는 에이치 일 빵빵에 대한 설명은 좀 이따 할 거고요. 어, 두 번째 있는 십만을 지 이천사에다 넣은 건 이천사가 아까 일 번 데이터의 속도 데이터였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뒤에 속도는 뒤에 공하마 두 개를 빼야 돼요. 두 개를 빼면은 천 밀리미터 per minute의 속도로 이송을 하는 겁니다. 하고 밑에 있는 그 위치 결정 데이터를 지 이천육 번에다 넣었는데 현재 위치값 수동 구동으로, 즉 조그 기동으로 현재 위치값을 잡아 놓으면 그 현재 위치값을 일 축 데이터인 지 이천육 번에다가 위치 결정 데이터를 넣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 데이터를 현재 저장이 된 데이터를 화면에 뿌려야 되는데 이거 화면에 뿌릴 때도 미리 단위로 뿌려야겠죠. 그래서 에프 오 번에 에스엠 사백 항상 온접점으로 에프 팔 더블 나누기 똑같습니다. 밀리미터로 표시를 해주기 위해서 유 식스에 유 식스에 지 이천육 번지에 있는 값을 케이 일십 백천만 만으로 나눠서 화면에 뿌리기 때문에 H 위치 일 예, 더블 예, 여기다가 입력을 출력을 시키면 저장된 값이 밀리미터 단위로 표시가 돼서 터치에 표시가 되겠죠. 우선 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현재까지 한 것만 writing해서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데이터를
지금 디 백이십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전에 저장시킨 값이 기록이 되어 있고요. 원점 복귀 동작을 먼저 만들어내고, 네, 원점 복귀 동작을 만들어내고 조그 기동으로 만약에 현재 위치를 이십일로 만들어 놓고 일 위치 입력을 누르면 현재 위치가 이십일 밀리미터가 저장된 게 확인이 되고, 원점 복귀 동작을 누른 다음에 아직 일 위치 이동은 안 만들었어요. 지금 저장까지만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현재 위치가 저장이 되는지 다시 조그 버튼을 눌러서 사십칠이라고 된 값을 위치 입력을 했을 때 그 값이 현재 제대로 올라오는지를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다시 여기다 바이엘 위치 이동하면 위치 이동 아직 안 하고.
즉 각 위치를 티칭을 시키는 거죠. 데이터의 이 번 위치를 입력을 하기 위해서 어, 기존의 코드를 복사를 해가지고 숫자만 바꿔주면 되죠. 이 위치 입력, 위치 이의 입력. 그럴 경우에는 어, 지 이천십 번, 어, 왜냐면 십 번지씩 한 테이블에 십 번지씩 어디, 어드레스가 증가하기 때문에 이천십 번, 그 밑에 있는 거 이천십사 번, 그 밑에 있는 거는 이천십육 번. 틀렸네요. 이천십사, 이천십육 번. 그리고 그 밑에 있는 것도 이천십육 번의 데이터를 위치 이에다가 저장을 시키면 되겠다. 삼 위치도 마찬가지로 컨트롤 C를 해서 밑에다 붙여넣기 하면 되죠. 삼 위치 입력은 에이치 삼, 교재를 보고 참고하십시오. 에이치 이천이십, 그 다음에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육, 그 다음에 밑에도 이천이십육, 디스플레이는 이천, 위치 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위치 칠 번까지 계속 작업을 만들어 나가십시오. 세 개, 사, 오, 육, 칠 이렇게. 아니네, 안 됐네. 삼, 사, 오, 아, 범위가 안 되네. 삼이면은 영, 일, 이 됐고, 삼, 여기가 사. 컴파일을 하고 와야겠네요. The best result of the right borders 오위치 입력 오, 이천사십 번. 아, 속도가 여기서 참고할 게, 우리 참고해서 일 번, 삼 번, 오 번은 좀 빨리 가면 좋겠죠. 그쪽으로 이송을 빨리 해야 되니까. 어, 뭐 이 번, 사 번, 육 번은 천천히 내려야 되니까 속도가 좀 느리면 되겠죠. 그래서 일 번, 삼 번, 오 번은 속도를 교대처럼 어, 공 두 개 빼면은 우리 지금 천으로 입력을 시킨 거예요. 천으로 입력을 시킨 거고, 이 번, 사 번, 육 번은 속도를 어, 우리 지금 creep speed가, creep speed가 이백이었죠. 원점 복귀하는데 이백으로 하겠습니다. 이백으로, 이백 밀리미터. 그럼 이백에 공 두 개 더 붙이면 돼요. 이만. 뭔 소리냐면 일 번 위치는 그대로 십만으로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럼 천이죠. 공 두 개 빼니까 천 밀리미터 per minute으로 하는데, 이 번 위치는 물건을 내려놓는 위치이기 때문에 속도가 빠르면 부딪힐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을 속도를 만을 주지 말고 공 두 개를 제외한 속도에서 이백만 더 주라고요. 그러면은 이만이잖아. 이만. 이만이라는 속도로 주라고요. 이만이면 공 두 개 빼면 이백 밀리미터 per minute입니다. 그러니까 creep speed랑 똑같은 거예요. 그 정도로만 주겠다고요. 삼 번도 그대로 하고 사 번도 이만. 그러니까 속도를 많이 줄이겠다는 거죠.
짝수만.
어이?
아, 정말 짝수만.
어, 짝수만. 칠 번도 빨리 가도 상관없습니다.
아, 잠깐만.
지금은 처음이니까 속도를 좀 늦출 거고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숙달이 되면 그때는 스피드를 좀 올려도 상관없어요. 장비를 받기 일쑤기 때문에 속도를 좀 늦게 하겠습니다. 천천히. 이렇게 해서 컴파일 해가지고 프로그램 다운로드해서 일 번 위치부터 칠 번 위치까지 일단 자리 잡는 걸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했다 이동. 아니, 이동을 아직 안 했어. 이 설정값을 이동 이동을 아직 이동.
이동은 아직 안 했어요.
플래닝 너무 천천히 방금.
제대로 입력이, 각 위치에 입력이 제대로 되는지 확인. 이런 식으로 각 위치에 입력이 되는지 확인하십시오. 위치 이동 프로그램 짜도록 하겠습니다. 이동 명령은 그 위치값만 주면 되기 때문에 에이치 일 위치 이동, 아니다, H 위치 위치 일 기동 명령, 위치 일 기동 명령으로 번지를 줬네요. 엠 백십일 번. 어떻게 하냐? 무브 어, 테이블 일 번에 저장을 한 거기 때문에 케이 일, 케이 일 값, 케이 일 값을 서보 기동 번호에 저장시킵니다. 그러고 에프 칠 번 위치 일 기동 자동 변수로 넣어주면 됩니다. 아, statement 하나 넣을까요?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만 하면 되죠. 위치 이 기동 명령 케이 이 번, 요거는 위치 이 기동, 컨트롤 C 컨트롤 V, 이, 삼, 사, 오, 육, 칠.
이거는 삼, 이것도 케이 삼, 여기는 위치 삼 기동, 이거는 사, 이것도 사, 여기도 사, 이거는 오. 교재 같은 경우는 교재의 페이지 백육십삼 페이지 참고하시면 됩니다.
근데 기동면에 저 육 점이요. 이거 상수펄스로
아, 굳이 상승 펄스를 안 해도 돼. 왜냐면 위에 서보 busy를 끊었기 때문에 어, 같은 명령이 이제 두 번 들어가면 에러가 생겨서 상승 펄스를 했었는데 굳이 안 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일단 해 돌려보고 네, 뭐 상관없을 거예요. 오 번, 오 번, 육 번, 육 번, 위치 칠 기동 명령. 이렇게 똑같이 해서 번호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걸로 끝난 게 아니라 각각의 기동 번호를 위치 서보 기동 번호에 입력을 했고, 그런 경우에 위치 칠 기동 명령을 내렸는데 이 각각의 명령 내용들 위치 일부터 칠까지의 기동을 어디에다 신호를 줘야 되냐면 서보 기동 와이 칠십에다 신호를 줘야 된다는 거죠. 여기다가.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쭉 사다리를 만들어 놓습니다. 위치 일 기동부터 컨트롤 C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네, 이렇게 프로그램을 짜면, 프로그램을 짜고 PLC 프로그램 writing을 하면 지피 뷰어. 어. 그래서 이 위치 이동하면은 어, 속도도 어, 이 번 위치는 좀 늦게 가기로 했죠. 그래서 이 번 위치, 삼 번 위치는 빨리 이동하고 사 번 위치도 늦게 이동하고요. 오 번 위치는 좀 빨리 가고 어, 육 번 위치도 천천히 이동을 하죠. 그리고 칠 번은 어, 천 밀리미터 per minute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위, 현재 여러분들이 티칭한 값을 위치 결정 모듈 안에 롬에 저장을 시켜야 되는데, 롬에 저장을 시키려면 PLC ready 신호를 일단 off를 시켜야 됩니다.
네.
그죠? 신호를 off 시켜야지만이 롬에다가 저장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코드를 짜는데, 어, 여러분들 교재는
백육십칠이에요.
좀 초기에 있습니다. 아, 나중에 있나? 어, 백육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백육십칠 페이지 참고하시면 되고, 앞에 보면서 따라해도 되는데 에이치 오 번 H 롬 쓰기, 롬 저장이네요. 롬 저장. H의 롬 저장 버튼을 누르면 에프 팔 번 set 롬 쓰기 자동 변수를 만들고요. 그러면은 H 롬 쓰기 접점이 on이 되면 와이 육십을 죽여야 된다고 그랬죠?
네.
어, 그래서 여기다가 자릅니다. 롬 쓰기를 롬 쓰기로 이렇게 자를 거예요. 그래서 롬 쓰기 신호가 나오면 상승 펄스로 한 번만 일값을 주기 위해서 에프 팔 move 케이 일 값을 서브 롬 쓰기 어드레스에다가 일 값을 쓰면 현재 램에 있는 데이터, 위치 결정 모듈에 버퍼 메모리에 있는 데이터가 위치 결정 모듈에 롬으로 입력이 됩니다. 그리고 롬으로 다 입력이 되면은 롬 쓰기 상태에서, 롬 쓰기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에프 팔 번 같으냐, 뭐가 서보 롬 쓰기의 값이 케이 영하고 같으냐. 데이터를 다 쓰면 K 그 롬 쓰기, 그러니까 지 천구백 번지, 지 천구백 번지가 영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서보 롬 쓰기가 영이 되면은 에프 팔 리셋 알에스티 롬 쓰기 값을 리셋을 쓰게 하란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프로그램을 짜면 그 서보 롬 쓰기 버튼을 누르면 여러분들이 티칭해놓은 데이터가 그대로 남아 있는데, 티칭하기 전에 이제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창고 위치를 여러분들이 이제 정확하게 잡아줘야겠죠. 기계마다. 그럴 거 아닙니까? 일 번 창고 이거 롬 저장은 이제 요렇게 해서 프로그램 짜면 롬 저장 버튼 누르면 여러, 여러분이 램에 있던 데이터가 롬으로 저장이 돼요. 근데 이제 티칭할 때 티칭을 잘하자는 얘기지. 그래서 창고 실린더를 전진을 시켜놓은 상태에서 물건이 일 번에 잡고 있는 상태, 그러니까 흡착기가 있으면 요렇게 잡고 있겠지. 요게 일 번에 오도록 일 번 티칭을 잡고, 두 번째는 물건이 흡착되어 있는 거의 상태에서 물건이 요 위치에 오도록 이 리프트를 그 창고 그 흡착 실린더를 전진을 시켜놓고 잡자는 얘기야. 이해됐어요?
예.
근데 흡착 실린더를 수동으로 만약에 전진을 시키고 싶으면 뒤에 그 솔레노이드 매니폴드 블럭 있죠? 매니폴드 블럭.
그 중에 그 바깥쪽, 그 안쪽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의 오른쪽 솔밸브, 여섯 번째 오른쪽 솔밸브, 그걸 누르면 실린더가 전진을 해. 창고 실린더가. 아니면, 아니면 그렇게 무식하게 하기 싫으면 그냥 여기다 하나 주십시오. 그냥 엑스 제로로 줘도 좋고 아니면 터치해서 만들어도 상관없는데 지금 엑스 제로는 다 연결이 돼 있으니 엑스 제로 번, 엑스 제로 번에 에프 칠 번에 창고 전진 전솔, 아니 창고가 하네. 흡착, 흡착 전솔 수동으로 하기 전에 하고 엑스 일 번에다가 흡착 후솔로 이렇게 프로그램 짜놓고 창고를 전진시켜 놓은 상태에서 물건 다 빼고요. 물건 다 빼고 하는 겁니다. 물건을 다 제거한 상태에서 일 번 위치서부터 칠 번 위치까지 티칭을 시키라고. 정확한 위치를. 여러분들 장비마다 이제 틀린 거예요. 뭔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예.
티칭을 다 한 사람은 일 번 위치부터 칠 번 위치까지 제대로 티칭된 대로 서보가 기동하는지 확인. 온라인에 Read from 피엘씨를 누른 다음에 뭐 프로그램 같은 건 읽을 필요 없고, 그러니까 PLC 모듈에서 여기 지금 선택되어 있는 거 있죠?
네.
이거 다 캔슬 시킵니다. 취소. 그리고 intelligent function 모듈 들어가서 우리가 지금 그 읽어오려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티칭 시켜놓던 값, 그걸 프로그램으로도 저장시켜 놓으면 좋을 거 아니야. 그래서 그 여기 valid 여기다 유효한 거에다 체크를 하고 포지셔닝 데이터에다 체크를 하면 됐어요?
네.
그런 상태에서 실행 딱 하면은 여러분들이 티칭 시킨 값이 그 포지셔닝 데이터에 쑥 들어와 있습니다. 확인됐습니까?
예.
여기서 이 번, 사 번, 육 번 속도 확실히 보고 속도가 빠른 경우는 바꿔놓으셔야 됩니다. 여기서 바꿀 게 아니라 프로그램 상에서 어, 티칭하면 또 바뀔 거니까. 이제 여러분들 파일은 여러분들 지금 현재 장비에 위치값을 맨날 티칭하기 힘들잖아. 다른 반이 와가지고 다른 값을 티칭해 놓으면 또 프로그램 또 부딪히거나 하잖아요. 그죠? 이 프로젝트 파일, 현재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파일은 계속 가지고 있으라고. 그럼 굳이 다시 티칭할 필요 없잖아. 이해됐어요? 어, 위치값을 계속 티칭할 필요가 없잖아. 이거 알고 있으면. 됐죠?
전부 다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위치 기동 명령을 내려서 직접 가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십시오. 그리고 롬 저장 버튼을 누른 다음에 전원을 껐다가 다시 올려보세요. 이 값이 그대로 살아 있어야 됩니다. 전원을 껐다 켰는데 롬 저장 버튼 누른 다음에 전원을 껐다 켰는데 이 값이 날라갔다. 그럼 롬 저장 프로그램이 제대로 안 돌아가는 거야. 이렇게 롬 저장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롬 저장 버튼 이렇게 누르면 이게 다시 껐다가 지가 쓰면 다시 알아서 쓰기가 들어온다고. 이렇게 동작이 돼야 돼요. 이렇게 동작이 안 되면 롬 쓰기가 안 된 겁니다. 전부 다 여기까지 됐으면 저장. 이 코드는 이 서보 장비를 돌릴 때는 항상 이 코드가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물론 한번 티칭을 했으면 상관은 없는데 뭐 또 필요할 경우가 생기니까 이 프로그램은 계속 이어서 여기에서 출발할 거예요.